겨울에는 집에서 이렇게 채소를 키워봅니다. 베란다에서 한국 춘란을 키우면서 도시농부로 십오 년째 텃밭도 가꾸며 매년 삼십여 가지의 작물들을 재배하는데요. 텃밭을 가꾸면서 얻은 소소하지만 알면 도움이 되는 팁들을 공유하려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오늘은 한겨울에 집에서 상추와 배추, 고추를 키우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폭설경보, 한파경보가 내려져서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하고 전국이 며칠째 꽁꽁 얼었습니다. 밖은 얼었지만 베란다에서는 상추와 배추가 파릇파릇 크고 있는데요. 상추는 시월 이십이일 텃밭에서 모종을 가져다 심은 것입니다. 거의 두 달 동안 잎을 수확하였는데 한 그루에서 십 일에 삼에서 사 장씩 이백오십여 장을 따서 이 인 가족이 먹을 만큼은 됩니다. 이렇게 계속 잎을 따서 먹을 수 있는 것은 밑거름으로 유기질 발효 비료를 주어서 비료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인데요. 비료 주고 심는 방법 등 자세한 것은 전에 올려드린 겨울 베란다에서 상추 키우기 영상을 참고하세요. 배추도 김장배추 작은 것을 베란다에 옮겨 심고 상추처럼 한 번에 육에서 칠 장씩 잎을 따서 먹습니다. 밭에 있는 것처럼 하얀 속이 차지는 않은데 괜찮아요. 자색 배추는 가져와서 심어놓고 나중에 보니 진딧물들이 창궐해서 보호제를 했는데 아직도 잘 안 크네요. 고추나무도 진딧물 때문에 망했는데요. 텃밭에서 미리 작물 보호제를 한 뒤에 가져와야겠습니다. 김장배추 포기가 잘 결구되려면 잎이 육십 장 정도가 되어야 한다는데 배추 잎 따기 하니까 잎이 무한정 나오는 것 같아요. 하하. 상추는 삼십 장 정도 잎을 따낸 모습입니다. 이십 장 정도 따낸 뒤부터 줄기가 많이 자라는데요. 앞으로 얼마나 더 수확할지 모르겠네요. 고추나무 가지를 모두 자르고 화분에 심어서 거실에 놓고 기르고 있는데요. 전에 고추나무 절지재배법이라고 영상 올렸습니다. 작년에 처음 시도해서 아주 좋은 결과를 봤어요. 새 가지도 많이 나오고 고추도 한꺼번에 마흔다섯 개까지 열렸었는데 금년에는 아직까지도 요런 모양이네요. 작년 이맘때쯤에는 열두 가지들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고 조금만 흔들려도 가지가 찢어져서 솎아줬는데 올해는 아직도 이 모양이네요. 가지를 잘라내고 옮겨 심어놓고 새싹이 나는 걸 보고 십여일간 여행을 다녀왔는데 진딧물이 새싹들을 덮고 있어서 부랴부랴 작물 보호제를 했는데 오글오글해진 잎들이 회복이 안 되네요. 정상으로 성장을 못하는데 텃밭의 고추나무들도 이제 죽었으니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이대로 가야겠습니다. 작년에 첫 시도에서 너무 잘 자라고 많이 열려서 아무나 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권했는데 금년에는 아직 부진합니다. 진딧물 외에 또 한 가지 원인이 의심되는데요. 내년에 다시 점검해서 확실하게 확인한 후에 이야기해야겠네요. 배양토와 비료, 그리고 가지치기 방법의 문제 같습니다. 이건 꽈리고추이고 가지와 잎을 다 자르지 않고 남겼는데 새순이 나오는 것이 부실해요. 가지와 잎을 완전히 잘라야 새 가지가 건강하게 나오는 것 같네요. 그래도 겨울 분재보다 더 파릇하게 새싹이 나오고 작지만 하얀 꽃이 겨울 내내 피어주니까 어떤 화초보다도 멋있습니다. 한겨울에 거실에서 이렇게 파릇하고 겨울 내내 꽃 피는 화초도 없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